뭐 그리즈만 뭐 그렇게 막 굳이 써야 될 선수는 아니니까. 어! 써야 되겠다! 구독! 알림 설정! 알지? 크레스포가 하한가에 사졌어. 개꿀이야. 얘 은근 여러분들 핫시즌이 하한가에 잘 사죠. 생각보다 별로라는 거야.
기대했다가 샀다가 별로니까 약간 이제 실망 매물인 거죠.
오늘 잠깐 열어놨다가 큰 후회하고. 아, 근데 비달이 너무 좋다. 아, 이 비달을 버리기가 너무 아까운데? 와, 루이스. 아, 루이스도 못 버리겠는데? <laughs> 그냥 나 이러다 그냥 원래 팀 쓰는 거 아니야? 핫시즌 선수도 그냥 내비두고. 아, 근데 핫시즌보다 그냥 티씨가 나은 것 같아. 성능이. 와, TC 그리즈만! 와! 아니 근데 티씨가 훨 나은 것 같아 나는. 아, 이 그리즈만 죽, 죽이는데 아주 그냥. 어? 어, 좆됐다. 와, 나이스! 어, 우리 맨디는 잘해. 지루 톱으로 가자고? 지루 너무 느리던데? 그 지루는 그리고 좀 약간 한국에서 쓰기에는 좀 어려운 이름이야. 야, 노란 딱지 걸릴 것 같아. 와, 다비드 루이스가 너무 잘한다. 근데 어떡하지? 브라질로 갈까? 호나우두 사가지고. 아, 그리즈만을 못 쓰는구나. 뭐 그리즈만 팔면 되니까 뭐 사실 뭐 그리즈만 뭐 굳이 써야 될 선수는 아니니까. 어! 써야 되겠다! 뭐 그리즈만 뭐 그렇게 막 굳이 써야 될 선수는 아니니까. 어! 써야 되겠다! 미안! 그리즈만을 꼭 갖고 가야겠다. 아, 씨, 그리즈만 존나 좋은데? 아, 그리즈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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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, 그리즈만 뽕에 취한다. 와, 그리즈만 무조건 갖고 가야 된다 이거. 아, 드사이. 아, 드사이 씨. 아, 자동. 아, 근데 상대도 그리즈만이야. <laughs> 그렇다면 인정. 어. 드사이 잘못이 아니야. 어. 프랑스 에이씨 밀란 뭐 가능한 게 있나? 지금 내 팀 에이씨 밀란 출신이 크레스포 말고 또 있나? 와, 야, 미쳐. 뭐야, 씨, 뭐 어떻게 들어간 거야 이거? 야, 맨디 개 잘 막았는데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이거? 이거 역전할 것 같다고? 아니, 이거 들어갈 건데! <laughs> 무슨 역전은 무슨 역전이야. 아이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 아이. 아예 그냥 투티 비에이라 투볼란치로? 투미드? 아니 근데 비에이라가 공격 잘하는데 지금 보니까? 와! 아씨, 그리즈만 진짜 미쳤나봐. 아니 뭐야 얘. 아니 뭐야 얘. 아니 TC 그리즈만이 더 좋은 것 같아 지알보다. 엥? 나이스. 오, 오, 아 좋아 좋아. 야 이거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맨디 나이스. 시간 이거 이거 왜 줘? 이거. 와! 와, 그리즈만 미친놈이다. 아, 아 그리즈만, 야 티씨네 그리즈만은. 와, 뭐하냐? 야 뭐해? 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? 뭐야 해킹 당한 거 아니야 방금? <laughs> 아니 왜 안 차냐 우리 애들? 어? <laughs> 어, 렉 걸렸나? 와! 하, 진짜 그리즈만 못 버리겠어.